음향시스템 설계 서른일곱 번째 시간 댐핑 팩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댐핑 팩터는 파워앰프의 브레이킹 능력을 말합니다. 파워앰프의 브레이킹 능력, 제동 능력을 말해요. 그래서 소리를 낼 때 순발력 있게 내는 것이 파워이고, 소리를 죽일 때 단시간에 순간적으로 정지, 제동한 능력이 댐핑 팩터입니다. 이 댐핑 팩터는 저음에서 특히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데, 저음 자체가 에너지가 큰 소리이기 때문에 에너지가 큰 소리를 제대로 정지시킬 수 없느냐, 있느냐 없느냐는 굉장히 중요한 능력이 됩니다. 파워앰프에 있어서. 그래서 파워앰프가 저음의 스피커를 제대로 정지시키는 것은 파워앰프가 스피커를 컨트롤, 컨트롤하는 능력이 되고요. 이 컨트롤하는 능력은 그 음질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파워앰프의 댐핑 팩터는 음질의 명료도에 영향을 무지하게 줍니다. 댐핑 팩터가 나쁜 앰프일수록 소리의 명료도가 굉장히 나쁘죠. 댐핑 팩터가 나쁜 앰프일수록 소리의 명료도가 나쁘다. 그래서 파워앰프의 성능과 밀접한 관계가 있고요. 댐핑 팩터가 높을수록 고가의 좋은 파워앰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공부하셨던 분이거나 그 독학으로 공부하셨던 분들 중에 댐핑 팩터를 이렇게 빵빵 때려주는 힘, 쳐주는 힘 같은 것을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댐핑 팩터는 그런 힘이 아니고요. 댐핑 팩터는 세우는 능력, 브레이킹하는 능력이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댐핑 팩터를 측정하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뭐 댐핑 팩터를 측정하는 방법 중에 그 댐핑 팩터 값이 얼마면 좋으냐라고 하는 게 있어요. 보통 뭐 요즘에 나온 앰프들은 뭐 천 대 일이다, 이천 대 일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실질적으로 이백 이상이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삼백오십 이상이면 굉장히 좋은 앰프에 속해요. 그래서 뭐 천 대 일, 이천 대 일, 뭐 심지어는 우리는 오천 대 일이다 막 이러는데 아무 의미 없습니다. 이백 대 일이면 충분히 좋은 앰프에 속한다 라는 것이고요. 댐핑 팩터를 구하는 두 가지 식이 있는데, 두 가지 식은 하나는 전압을 가지고 전압을 측정하는 방법이 있고요. 하나는 저항을 가지고 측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댐핑 팩터 몇 대 일이다 라고 표시하는 건 저항값을 가지고 표시를 하고 있죠. 일단 저항값을 가지고 계산하는 방법을 보면 댐핑 팩터는 어떻게 해요? 시스템 공칭 임피던스를 앰프 출력 임피던스로 나누는 것인데, 시스템 공칭 임피던스는 스피커 임피던스 외부, 스피커 임피던스라고 하는 건 뭐 팔 옴, 뭐 사 옴, 십육 옴 이런 걸 말하죠. 그리고 앰프 내부의 앰프 출력 임피던스는 내부 임피던스를 얘기를 하는데, 앰프 회로 안에 이제 내부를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낮은 임피던스 값을 갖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임피던스, 댐핑 팩터, 댐핑 팩터를 얘기를 할 때 팔 옴 스피커가 연결되어 있을 때를 기준으로 하고요. 내부 임피던스가 영 점 영사오 옴이면 이백 정도가 나옵니다. 이백. 이백도 굉장히 낮은 거예요. 사실은 뭐 이, 이 내부 임피던스를 낮추는 거에 따라서, 내부 임피던스에 따라서 오천도 나올 수 있어요. 근데 뭐 의미가 없는 숫자예요. 그래서 댐핑 팩터를 높이는 방법으로 파워앰프 내부의 전력선을 저항이 낮은 아주 굵은 선으로 배선하는 것이 필요한데, 실질적으로 이백 이상의 그 댐핑 팩터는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고요. 일반적으로 측정할 때는 굉장히 저항이 낮은 선, 굵은 선 또는 뭐 내부 정렬을 굉장히 깔끔하게 해서 측정을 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뭐 이백 이상 나오고요. 이백 이상 뭐 경우에 따라서는 뭐 이천 이상도 나온다고 하고 어떤 회사는 오천도 나온다고 하는데 이건 다 이론적인 얘기예요. 이론적인 얘기다. 그래서 특별히 이유, 이, 이거를 극히 따져야 될 이유가 없는 이유는 좀 이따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댐핑 팩터, 전압을 갖고 측정하는 방법을 한번 보죠. 전압을 측정하는 방법은 부하의 전압과 무부하시 전압을 측정하는 방법으로 이 정확하게 측정된 댐핑 팩터를 가능하게 해요. 그래서 그 브이원은 무부하 전압, 브이투는 부하 전압 이렇게 돼요. 무부하 전압을 부하 전압, 무부하 전압에서 부하 전압을 뺀 값으로 계산을 해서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십 볼트에서 보통 계산을 하는데 무부하일 때 이십 볼트가 출력이 되고 있는데 임피던스에 부하를 걸었더니 십구 점 구 볼트로 영 점 일 볼트가 차이가 난다. 그러면 이십 볼트 대 영 점 일로 나눠서 이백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이십 볼트라고 하는 값은 팔 옴에서 오십 와트, 사 옴에서는 백 와트의 출력 값을 갖는데 요 값에서 댐핑 팩터를 재고 있다라는 거예요. 전압으로 잴 때. 그래서 측정에 의한 댐핑 팩터는 실제로 이백 이상 나오기가 무지하게 어렵습니다. 거의 나오지 않는다고 봐야죠. 뭐 이거 가지고 막 개발자들이 더 이백보다 더 높은 값을 측정 값으로 나오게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나오지 않는다. 그리고 임피던스를 가지고 하는 건 이론적인 값이다 라는 거예요. 이 전압에 관련된 걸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임피던스에 따라서 주파수가, 임피던스는 주파수에 따라서 미세하게 다릅니다. 그러니까 임피던스라고 하는 값은 직류는 저항이라고 하고 교류값까지 합쳐진 걸 임피던스라고 하는데, 임피던스는 주파수에 해당한, 주파수가 변하면 변하는 종속된 값이에요. 종속된. 그래서 주파수에 따라서 임피던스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음악이 재생되면 주파수가 변하죠. 변하는 주파수에 따라서 임피던스도 변하는데 변하는 임피던스에 따라서 출력 전압이 미세하게 계속 변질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미세하게 변질되는 게 편차가 큰 파워앰프는 댐핑 팩터가 낮은 앰프로 음질이 나쁠 수밖에 없죠. 미세하게 변하면 출력 전압도 변하고 음질도 미세하게 계속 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대로 제어가 안 되는 것과 동일한 현상이 발생을 해요. 편차가 적은 파워앰프는 댐핑 팩터가 높으며 명료가 높은 음질을 재생하게 된다 라고 하는데, 이건 개발자의 입장에서 얘기고요. 실제로 우리가 설계하는 입장에서 댐핑 팩터는 어떻게 구현해야 할까를 고민해야 합니다. 설계하는 입장에서, 시스템, 음향 시스템 설계하는 입장에서 댐핑 팩터를 설계에 적용할 때 고려해야 될 점이 있는데요. 사실은 중요한 게 이거죠. 스피커와 파워앰프 사이에 케이블이 많은 변수를 만들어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용되는 스피커 케이블의 저항이 파워앰프 메이커의 높은 댐핑 팩터를 아주 무력화시키는 결과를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굉장히 얇은, 여기 보시면 요거 까나레 그 스펙표에서 가져온 것인데, 이렇게 얇은 케이블을 썼을 때와 굵은 케이블을 썼을 때 임피던스가 백 미터당 저항값이 다르게 나타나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실제로 앰프의 출력 임피던스라고 하는 것은 파워앰프 내부 저항에 스피커 도체 케이블의 저항을 포함시켜야 하기 때문에 댐핑 팩터를 다시 식을 보면 스피커의 임피던스 요거는 팔 옴 뭐 이렇게 되겠죠. 팔 옴, 팔 옴, 팔 옴 또는 사 옴 또는 십육 옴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이 옴도 있겠죠. 그래서 요 댐핑 팩터를 얘기하는 파워앰프 내부 임피던스, 출력 임피던스에 도체 임피던스를 겹치는데, 아까 얘기했던 로드 임피던스 팔 옴에 내부 임피던스 영 점 영사 옴, 그리고 스피커 케이블을 덮여서 쓰면 이백의 마이너스 알파라고 하는 케이블의 영향이 나타납니다. 실제로 여기 보시면 파워앰프의 출력 임피던스를 영 점 영오 옴으로 계산했을 때 까나리에서 표시한 값인데, 보시면 영 점 영사일 때 팔 옴이 이백이면 사 옴일 땐 백밖에 안 나와요. 그죠? 여기 사 옴, 사 옴 스피커를 쓰면 백밖에 안 나온다. 댐핑 팩터는 무지하게 주는데 영 점 영오로 계산을 했어요. 그렇게 했을 때 백 미터당 삼 점 칠오 옴에서 영 점 이칠오. 그러니까 굵은 선일수록 저항값이 낮고 얇은 선일수록 저항값이 높죠. 그래서 댐핑 팩터에 의한 케이블을 댐핑 팩터 이십일 때 구 점 오 미터에서 이십오, 백이십삼, 백삼십 미터 정도까지 갔을 때 사 에스 십팔 에스 같은 경우 엄청나게 굵은 케이블인데 그 케이블일 경우에는 백삼십 미터까지 가능하고요. 사 에스 육일 경우에는 구 점 오 미터밖에 안 된다. 댐핑 팩터 오십을 표시할 수 있다라고 하면 사 에스 십팔 에스에서 사십, 사십 미터 정도 되고요. 사 에스 육 같은 경우 삼 미터 이내에서 사용해야 한다. 보통 우리가 많이 쓰는 사 에스 십일이나 십이 같은 경우에는 보통 십 미터 정도밖에 사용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물론 댐핑 팩터를 삼십을 넘게 쓴다고 하면, 아, 이십 정도를 쓴다고 하면 삼십 미터에서 사십 미터 사이를 쓸 수 있다라고 표시를 하고 있는 것인데, 실제로 우리가 그 공연에서 쓰는 스피커의 댐핑 팩터가 어느 정도가 나와야 되냐면 파워앰프의 댐핑 팩터가 이십 이상이면 무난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십, 요 이십 이상이면 무난하다라고 할 수 있어요. 아까 뭐 이백, 뭐 이천, 오천 얘기하다 갑자기 웬 이십 이러실 수 있겠는데, 실질적으로 이십 이상이면 음질에 큰 영향이 없습니다. 사람이 느끼는 거에. 어떤 분들은 십 이상도 상관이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이런 거죠. 이게 팔 옴일 때 이십이지 사 옴 되면 십이 되고요. 이 옴 되면 오밖에 안 나오는 값입니다. 그, 그거 이해하실까요? 팔 옴일 때는 이십인데 사 옴이면 십이고, 어, 써가면서 한번 할까요? 네, 댐핑 팩터가 팔 옴일 때, 아, 이십은 언제예요? 팔 옴일 때. 십은 사 옴일 때, 이 옴이 되면 오밖에 안 돼요. 오밖에. 실제로 오십 미터, 댐핑 팩터 오십이라고 하면, 다시 이거를 한번 오십이라고 하면 이게 오십이 되겠죠. 오십, 이십오, 십이 점 오 이런 밖에 안 나오는 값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line array 같은 경우에는 사 옴에서도 쓰기도 하고 이 옴에서도 쓰잖아요. 이 옴에서 쓰면 이 사 에스 십일 같은 경우 썼을 때 십일 미터일 때, 십일 미터, 십이 미터 정도일 때 사 옴 쓰면 이십오, 댐핑 팩터 이십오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 옴 했으면 십이 점 오밖에 안 나오는 값이 돼요. 그래서 어떤 회사들은 사 옴과 이 옴 사이에 어떤 값으로 임피던스를 매칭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댐핑 팩터를 이십 이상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기도 합니다. 실질적으로 이십 이상 나오면 굉장히 좀 잘 제어되는 댐핑 팩터 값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니까 결과적으로는 뭐예요? 파워앰프의 댐핑 팩터가 높은 것은 큰 의미가 없다. 대부분 이백 이상이면 그 뭐라 그럴까, 기본적인 성능은 다 하고 있다. 그 다음은 케이블에 따라서 댐핑 팩터가 엄청나게 좌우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케이블을 제대로 사용하지 않으면 음질에 굉장히 나쁘게 만들고요. 특히 임피던스가 낮아질 때, 예를 들면 팔에서 사 옴 되거나 사 옴에서 이 옴을 쓰는데 스피커 케이블을 사 에스 육, 사 에스 육이나 사 에스 팔 이런 걸 쓰면서 까나레를 쓰니까 괜찮아요 이따위 소리 하는 사람들은 좀 무시해 버리셔야 됩니다. 최소한 요 정도 케이블 쓰셔야 되고요. 좀 더 굵은 서브우퍼 같은 경우는 사 에스 십사를 쓰시는 것도 고려해 보실 사항입니다. 그래서 케이블 자체의 굵기가 실제로 파워앰프가 스피커를 제어하는데 엄청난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케이블 길이를 최소한으로 짧게 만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지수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케이블 길이를 그 뭐야 그 십 미터 또는 십오 미터 뭐 이상 넘어가지 않게 만들어 주시는 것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작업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 표에서 지금 까나레에서 이 제공한 요, 요, 요 표에 나와 있는 이런 사항들은 여러분들이 중요한 스펙으로 보셔야 될 사항들이고요. 요 표에 나와 있는 것들을 무시하고 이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설계를 하신다면 음질에 막대하게 안 좋게 설계하는 결과를 나타냅니다. 계속 설명을 하면, 제가 준비한 내용을 설명하면, 시스템 설치에서 스피커 케이블은 댐핑 팩터에 많은 영향을 준다. 지금까지 계속 이 얘기 설명했습니다. 스피커 케이블을 얇은 선, 저항이 높은 선을 사용하면 댐핑 팩터가 높은 파워앰프를 사용하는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된다. 중요한 건 저항이 낮고 물리적으로 굵은 선을 사용하는 것이 깨끗하고 정직한 음질을 구현하는 데 중요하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케이블은 스피커 메이커에서 나온 스피커 케이블의 얇은 거보다 B 메이커에서 나온 굵은 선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회사에서 우리 스피커 케이블 무산소동이기 때문에 다른 회사의 더 굵은 케이블보다 좋아요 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냥 굵은 케이블이 더 좋은 겁니다. 굵어서 저항이 낮은 케이블이 더 중요한 것이고요. 그 우리가 전력선으로 쓰는 선을 가끔 스피커 케이블로 사용하기도 하는데, 전력선으로 사용하는 케이블이 이제 케이블 피복이 두, 뻣뻣하고 이런 문제 때문에 그러는 것이지, 실질적으로 스피커 케이블로는 더 좋을 개연성도 있습니다. 물론 뭐 안에 연선으로 여러 가닥, 표피 효과를 노려서 여러 가닥으로 나눠서 그 전체적인 저항값을 낮춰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결론적으로 물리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굵은 선이고요. 같은 굵기에서 연선으로 표면적을 많이 만드는 것은 중요하긴 하지만 무조건 굵은 선이 더 중요합니다. 저항값이 낮고 굵은 선. 같은 굵기에서 무산소동이 좋고 연선으로 많이 꼬아놓은, 표피가 많아진, 많이 꼬아놓은 선이 좋긴 합니다. 같은 굵기에서는. 근데 굵기가 다르다면 굵은 선이 더 좋은 겁니다. 아시겠죠? 이런 이유는 뭐예요? 파워앰프 내부 선로보다 파워앰프 외부에서 스피커 사이 길이가 많이 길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스피커 케이블은 댐핑 팩터에 무지하게 크게 영향을 주고 있다 라는 겁니다. 오늘 댐핑 팩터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들 이해하신다면 여러분들 음향 시스템 설계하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것으로 사료됩니다. 다음 주에 내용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대답해 드리려고 하고요. 가급적 교재가 있는데 교재 구매하셔서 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